한국가스공사 인재개발원 유치 문제입니다. 제5대 지방선거가 있었던 해 2018년 3월부터 한국가스공사 인재개발원 유치에 박차를 가하여 11월에 업무 계약서를 체결했습니다. 참으로 자랑스러운 일이었습니다. 많은 시민들께서는 대대적으로 환영을 했으며 형형색색의 찬란한 현수막들이 물결을 이루었었습니다. 그런데 2020년에 착공하여 2022년에 완공할 계획이었던 사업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이미 건물이 올라가고 있어야 할 부지에는 풀만 무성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협약서 체결 당시 지원하기로 한 투자 보조금 100억 원 지원이 문제라는데 도대체 어떻게 된 사안입니까? 보조금 지급 기준에 부합하지 않아 도비 보조금 지원이 불가하여 사업이 지연되고 있다는 것이 맞는 말입니까? 그렇다면 사전에 이런 규정을 모르고 있었단 말입니까? 사전에 확인도 하지 않고 100억 투자 보조금을 약속했다는 말이잖아요. 그리고는 이제 와서 의원들에게 의원 개인 자격으로 100억 투자 보조금 지원 협조서에 서명을 하라고요? 시장님, 부시장님, 의원들이 개인별로 보증을 서라는 말입니까? 웃지 못할 일이 또 하나 있습니다. 도비 보조금 지원 불가로 결정이 되고 나니 유치 당시 그렇게 자랑스럽게 여기던 본 업무를 서로 기피해서 시정조정위원회 시비까지 열렸더군요. 이런 우리 시의 행정 시스템을 보고 어떻게 시민들께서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시민들께 자랑스럽게 홍보했던 것처럼 궁금하지 않게 진행 과정도 상세히 알려주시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본 의원이 그동안 시정을 살펴오면서 느껴온 것이 있습니다. 계룡 시민 모두가 함께 할 수 있는 가슴 설레는 비전, 물 흐르듯이 해야 하는 서로 간의 소통, 그리고 공적인 업무 수행자분들의 주인의식입니다. 지금 우리들 주위에는 그리 녹록치 않은 상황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자영업자분들의 고통으로부터 맘 놓고 뛰어놀지 못하는 사랑스러운 어린 아이들의 안타까움이 언제나 사라질지 모르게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계신 분들을 포함한 공직자 모든 분들은 좀 더 정성을 다하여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민들께서는 신뢰를 바탕으로 함께하면서 새롭고 희망찬 미래를 우리 시가 가장 먼저 만나기를 희망하면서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